응급처치와 안전한 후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라며, 슬로프에는 스키 패트롤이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순찰하고 있으니 사고 발생 시에는 스키 패트롤에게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 앞으로 가.
거듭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슬로프를 활주하는 도중 부상자를 발견하였을 때는 슬로프 가장자리에 있는 넘버링으로 위치를 확인한 후 스키 패트롤 또는 리프트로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빠 쪽으로 오지 말고 일로 가, 일로. 아이고, 아이고. 이쪽으로.
신속한 응급처치와 안전한 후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라며, 슬로프에는 스키 패트롤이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순찰하고 있으니 사고 발생 시에는 스키 패트롤에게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하윤아. 땅 보지 말고. 땅 보지 말고. 계속 찍고 있어. 대답 좀 해라. 턴 여기선 안 돼? 하윤, 여기서 턴 안 되냐고. 여기선 턴 못 하냐고. 빨리 가면 해봐. 땅 보지 말고. 눈 엄청 좋다. 이건 진짜 넘어져도 안 아프는 눈이야. 확 돌려, 확. 그지? 겁먹지 말고, 하윤아. 겁먹어서. 그지? 더 돌려.